오, 별거 없어. 어, 서동 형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일 많죠? 아, 죽을 것 같네.
아이고.
좁다, 좁아. 와, 힘들다, 힘들어. 요즘에 이렇게 일을 열심히 안 해요. 그래서 보기 힘드신.
네? 네, 아, 구독자 만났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랬어요?
아니, 구독자 만났다고.
힘들어.
아, 옵션 좋은 거 다 하셨네.
예?
옵션 좋은 거 다 하셨네.
이거요? 이거 다 했어요.
네, 카본에 뭐, 부츠가 다 했네, 뒤에.
다 했어요.
<laughs>
쇼바만 300만원짜리. <laughs> 수고하세요. 어디 몇 층 가세요?
아, 여기.
몇 층?
저는 사무동.
아, 여기 안 가?
여기 사무동 오픈데.
네, 수고하세요.
수고하십시오.
<laughs>
영상 올릴게요. <laughs>